주산천나 박셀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음, 아, 주가에 있어서 좀 굉장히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타이밍이 나와주고 있는데, 나와줘야 하는 그런 어떤 타이밍인데, 아, 현들아, 음? 아, 금리 인상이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시장이 빠지는 거야. 현들아, 그래도 힘을 냅시다. 음. 자, 박셀바이오가 어, 이 반려동물의 어, 박스루킨 품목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 얘들아. 아, 진짜. 아, 이제는 음, 세계 최초의 반려견은 암 치료제가 돼야 돼. 우리 동물 친구들이 굉장히 암으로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있는 음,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들아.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는 어? 슈팅, 슈팅 대박 한번 좀 만들어줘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아, 너무 빠진 음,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얘들아. 어, 쫓아게라. 음, 얘들아, 음, 이런 어떤 부분. 시장이 빠지면 어, 정신이 없죠. <laughs> 마음의, 마음의 근력이, 아, 마음의 근력이 좀, 음? 요즘에 제가 좀 마음의 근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예전에는 당당하게 맞서서 어, 음봉을 맞고 이랬는데 어, 요즘에 힘드네. <laughs> 얘들아, 이게 다 얘네들 얘네들 일일비 하는 애들 있잖아. 일일비 하는 애들. 뭐 물론 뭐 일일비에도 나, 나쁘지 않죠. 음, 보면 어, 코스피가 보면 외국인 기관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는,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매도하는, 야, 우리 증시의 어떤 답이 없게 만드는 이런 어떤 연기금들의 이런 행태, 정말 어떤 개탄을 금할 길이 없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음. 근데 어, 이 아시아가 이게 그 과도하게 형들아, 어, 그 자꾸만 이 좀 과도하게 증시가 자꾸만 빠지네 보니까. 음. 아니, 파월 형이 멘트를 좀 제대로, 멘트를 좀 고급지게 날렸어야지 말이야. 아, 파월 형 진짜 못됐어. 음, 파월 형의 발, 발언으로 실망 매물에 미국 국채, 국채가 급리하면서, 어휴, 국채 금리가 급, 급등하니까 주식 황소가 급체할 것 같다 있지. 아무튼 얘들아, 아, 힘을 내세요. 어, 금리 상승 진화를, 진화를 잘 해야지. 멘트를 좀 고급지게, 고급지게 좀 준비를 해갖고 그래야지. 어, 우리 시장이 좀 빠지는, 아, 진짜. 음. 현들아, 근데 이런 어떤 부분은 뭐 되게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보면. 음. 근데 요즘에 왜 이렇게 지수 빠지면 왜 이렇게 어, 힘이 없어지는지 몰라. 옛날에는 지수 빠져서 좀 더 어, 멘탈갑의 어떤 모습을 보였는데, 음, 아, 또 따가네요. 음, 커피 한잔 하세요. 음.
자, 그래도 뭐 박셀바이오가 어디 뭐 어, 세력 애들이 어디 도망간 거 아니겠죠, 얘들아. 음, 힘을 내세요. 우리 구조대가 아, 이때만 해도 신호가 잡혔는데 진짜. 음? 문에서 뚜뚜뚜 계신가요? 이게 나올 타이밍인데. 아, 쪼짱해갖고 진짜 갑자기 진짜 이거 세력 애들도 지수 상황과 함께 좀 소심해졌어. 아, 진짜. 음. 여기 잘 만들어줬는데 형들아, 그쵸? 음. 자, 가격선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어떤 밑단에서의 가격선이 있겠죠. 예, 지켜줘야 하는 가격선. 윗선에서는 형들아 이런 부분. 그러니까 적어도 얘네들이 오십일선 밑에서 형들아, 음, 얘네들이 오십일선 밑에서 지금 서서히 어, 잡아주고 있는 어, 그런 모양새가 서서히 좀 나타나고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눌려주는 어, 그런 어떤 모습에서 어, 재차 어, 반등에 대한 부분 세게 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그렇기 때문에 어, 힘을 내요 슈퍼파워. 음, 형들아 힘을 내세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주가에 있어서 좀 그 젠틀하지 못하게, 주식황소 좀 젠틀하거든요. 음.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하단선에서 다시 모아가는 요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반등에 대한 부분이 에, 에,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돼. 뭐 일정 부분 여기서는 물량을 좀 처분했지 보면. 음, 그러다가 여기서 재반등하다가 다시 한번 미는. 음, 근데 여기서는 매집해주는 패턴이 나오고 있어 보면. 음. 힘을 내세요. 아, 진짜 어, 이거 뭐 어, 연일 연일 계속 이러네. 이거 며칠째야 이거 보면. 어, 정신이 없네 보니까. 현들아, 어, 지금 이거 며칠째입니까 이게 지금. 자, 어, 이번 달 일월 이후에 계속 이런 식으로 하네. 음. 어, 그리고 헤드앤드 숄더 패턴인가? 어, 진짜 또 짱해갖고 진짜 저땅 밀어야지 지수를. 음. 자, 그런 부분. 뭐 코스닥 한번 볼까요, 얘들아? 어, 코스닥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보면, 근데 암만 암만 생각해도 되게 오래 갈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음. 오래 가지 말아야지. 진짜 오래 갈 부분은 이렇게 좀 매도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가 어딨어. 어? 보면. 음. 안 그래요. 박셀바이, 박셀바이오도 좀 좋은 호재가 좀 한 번씩 빵빵 터져주면 이 기분이, 기분이 굉장히 익사이팅한데, 그쵸? 음. 자, 그런 어떤 부분. 현들아, 동물 친구들 잠깐 보자. 아, 뭐 지수 하락할 때는 동물 친구들 보면서 음, 재밌는 시간을 좀 가지고 해야지. 음. 뭐 동물 친구들이야 뭐 그 친구가 그 친구긴 한데. <laughs> 아, 주식황소 나 보러 바닷속에 한번 놀려와. 음, 예, 그 뭐, 뭐 산소통 들고 들어갈게. 알았죠, 황정. 다음에 봐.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뭐 좋습니다. 음, 그런 어떤 박셀바이오. 자, 월봉 보면 에, 말아 올릴 그런 어떤 부분의 타이밍에서 얘네들이 좀 누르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얘네들도 좀 아마추어의 티를 팍팍 내는 거야. 보면 주식황소 좀 아마추어 티를 내잖아요. 보면 제가 십칠 년차 넘은 열여덟 차 주인인데 에, 좀 시장에서 <laughs> 어, 짬대우를 못 받고 있는 이유가 다 있겠죠. 음, 자, 음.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말아 올릴 수 있는 그 부분. 음. 아, 이건 지켜줘야지. 이건 지켜줘. 어, 이건 지켜주고 말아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있다. 자, 주봉 형들아, 이거는 요런 구간은 나쁘지 않아. 요런 구간은, 요런 구간은 딱, 어, 딱정벌레처럼 딱 달라붙어 있잖아. 요런 가격선에 대해서. 요런 가격선. 난 이거 한 주 어떻게 하지? 벌써 금요일이네, 형들아. 응? 삼월 일일 지나고 벌써 금요일이야, 형들아. 와, 장난 아니다. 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세요. 자, 그런 딱정벌레처럼 이렇게 있다가, 형들아, 말아올 땐 장난 아니지. 말아올 땐 상단의 가격선, 상단의 가격선. 어이, 구조도 이거 돌아올 사이즈인데 뭐 요거 보니까 캔들 보니까 그쵸? 음. 말아주고 있어. 어, 어, 오늘 같은 날에 폭탄주 한 잔 먹으면 안 돼. <laughs> 주식황제 이제 축 끊을 거야. 어. 소주는 음, 몸에 안 좋은 거. 이거 발암물질이죠, 술은. 음. 자, 뭐 한, 한 이 주에 한 번씩 먹고 그러는데, 음, 좀 끊을까 생각 중이에요. 음. 그렇게 해서, 어, 윗선에서의 부분, 윗선에서의 가격선과 윗선에서의 가격선, 윗선에서의 가격선, 얘들아, 음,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뭐 저점에서 강력한 슈팅 이후에 눌려줬던, 음, 눌려줬던 부분 이후에, 에, 재차, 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어, 나쁘지 않아, 형들아. 이 가격선 좀, 어, 매물을 잡는 모습 이런 부분 나오고 있어. 음. 지수가 보면 조금만 하락해도 막, 어, 언론에서는 막 공포의 금요일이다 막, 막, 어, 그러죠 보면. 음. 근데 아, 이건 음, 암만 생각해도 뭐 오래갈 어, 부분은 아닙니다, 얘들아. 음, 그렇게 해서 금리 인상, 음, 뭐 은행주야 뭐 은행주 좋지. 음. 금리 인상 발작, 어, 아, 또 짱해라. 음. 급락, 아, 또 짱해. 음. 얘들아, 음, 이런 어떤 부분은 오래갈 부분 아니니까 고민 고민하지 마. 이 봉에 대한 부분이 잘 만들어지고 있어. 보면 요럴 요럴 때도 봉에 대한 부분이 어, 잘 만들, 만들어 준 다음에 어머나 어머나 세력 형들 움직이네. 형들, 형들이 시작하려 그러네. 요렇게 해서 올라가잖아. 보면 음, 요런 부분, 요런 봉에 대한 부분.
그렇게 해서 연들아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금 재차 요런 뭐 갈 수 있어 보면. 음. 어, 시장이 하락하니까 힘드네. 음. 연들아 힘을 내세요. 어, 힘을 내시고 구조대에 대한 어떤 열망을 우리가 잊지 말자. 아, 진짜 뭐. 아니 이거 전 세계 최초 암치료제가 나와야지 우리 동물 친구들이 어, 수면 연장의 꿈이 이루어지죠. 그쵸? 음, 얘들아 힘을 내자. 음, 아셨죠? 음, 그렇게 해서 음, 가격선에 따라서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아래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